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승무패 칠십일 회차 이 부 라리가 일곱 경기 분석입니다. 이번 회차 이월 대박 회차이고요. 금요일 새벽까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phase 경기들이 있고 그 경기를 하는 팀들도 있어 주중 경기와 거리 이동에 대한 체력 및 부상 변수를 체크하기 위해 모든 경기가 끝난 후 매치들을 분석했습니다. 승무패 배팅 팁은요, 이번 회차 이월판이 될지 독식판이 될지 다수판이 될지 먼저 정하시고 최종 픽을 무난히 선택할지 과감히 이변을 노릴지를 선택하셔서 픽의 방향을 정하시고 뭉딴 픽에 본인 픽 네다섯 개를 잘 선택하셔서 대박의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삼 번 경기 라리가 구 위 라요와 십사 위 알라베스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리그 마요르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알라베스는 직전 바야돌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일 승 후 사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일공 대 삼 점 공공으로 정배당이고요. 라요는 제가 지난 분석에서 마요르카의 무리키의 헤더 한 방을 조심해야 한다고 했는데 결국 무리키의 헤더 한 방에 패했고, 알라베스는 바야돌리드와의 난타전에서 선취점을 넣었지만 피케이 두 방을 내주며 삼 대 이로 역전패를 했습니다. 시즌 초 잠시 반짝하던 알라베스는 공격적으로 밀어붙이지만 마무리가 안되며 현재 사 연패를 하고 있고, 직전 교체로 들어가 추격골을 넣었던 키케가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되고, 라요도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지만 무승부로 버텨오고 있는데요. 알라베스에는 주전 센터백 세들러가 결장하며 수비의 공백으로 부진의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라요의 단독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십구 위 라스팔마스와 십이 위 지로나의 매치입니다. 라스팔마스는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이 연패를 끊었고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지로나는 직전 리그 소시에다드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리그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주중 챔스 리그 phase 슬로반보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지로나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이 점 구사 대 이 점 삼구로 역배당이고요.
라스팔마스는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승리하며 첫 승을 올렸고 지로나는 소시에다드와의 공방전 끝에 일 대 영으로 패했지만 주중 챔스리그 페이지에서는 승리하며 흐름을 바꿨습니다. 지로나에는 부상 선수가 많습니다. 공수에 걸쳐 브라이언 힐, 로메로, 블린트, 치칸코프도 그래서 어린 선수를 급히 올렸는데요. 그 중에 한국의 김민수도 포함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힘든 라스팔마스 원정인데 주중 챔스전까지 치른 후라 매우 부담스러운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 지로나인데요. 라스팔마스가 공격적인 축구에 비해 이제 첫 승을 그것도 원정에서 난타전 끝에 올리며 반등의 발판을 마련했기에 그 기세가 이어질지가 관건입니다. 라스팔마스의 승과무를 추천합니다. 육 번 경기 라리가 이 위 레알 마드리드와 일 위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 레알은 직전 리그 셀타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리그 이 연승 중이고 최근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리그 페이즈 도르트문트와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이로 대승하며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바르셀로나는 직전 리그 세비야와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일로 대승하며 리그 이 연승 중이고 최근 사 승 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리그 페이즈 바이에른 뮌헨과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일로 대승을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레알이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공이 대 삼 점 이오로 정배당이고요. 긴 설명이 필요 없는 갈락티코 더비인데요. 어떤 결과 나올지는 예측이 어려운데 최근 양팀이 상승세로 주중 경기에서도 강팀들을 만나 대승하며 사기도 오른 상태입니다. 지우개가 답인 매치인데 최근의 상성이 레알이 우세하고 음바페라는 현존 최고 공격수가 부상에서 돌아왔고 최근 맞대결 아홉 경기 무승부가 없는 것도 고려해서 레알 마드리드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십칠 위 레가네스와 십 위 셀타비고의 매치입니다. 레가네스는 직전 리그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셀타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레가네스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삼 점 이삼 대 이 점 삼오로 셀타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레가네스는 여덟 경기 승리가 없는 긴 부진이 반복되고 있는데 경기의 내용은 그리 나쁘지 않다는 게 결정력의 문제로 보이고 셀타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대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아쉬운 패배를 했습니다.
경기의 내용이 중요하기보다 결국에는 결과를 만들어내야 하는데 삼 사 삼 포메로 좌우 측면을 뚫어내는 셀타의 측면 공격은 레알 마드리드전에서도 골을 넣었고 쉴 새 없이 기회를 만드는 모습에서 원정 핸디캡만 극복한다면 셀타의 우세가 분명한데요. 원정에서 일 승 삼 패로 원정 성적이 좋지 못하다는 게 걸림돌입니다. 그래도 마무리에서의 차이가 있는 전력이라 원정이, 원정이지만 상성을 고려했습니다. 레가네스의 단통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십일 번 경기 라리가 십육 위 헤타페와 이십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헤타페는 직전 리그 비아레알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발렌시아는 직전 라스팔마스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이삼 대 삼 점 팔이로 정배당이고요. 양팀 시즌 일 승만을 하고 있는데 최근의 흐름은 헤타페가 조금 나아 보이는 게 일 승 후 이 무로 세 경기 패가 없는 헤타페이고, 발렌시아는 승리 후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에는 키 플레이어 페페루가 직전 라스팔마스전 퇴장으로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되고 있고, 또한 발렌시아는 원정에서 일 무 사 패로 아직 승리도 없는데 그 반면 헤타페는 홈에서 일 승 사 무로 패가 없어 양팀 홈 원정에서의 강약세가 뚜렷합니다. 무승부도 가능한 매치이지만 최근의 흐름과 홈 원정 성적을 고려해서 헤타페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칠 위 베티스와 삼 위 에이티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베티스는 직전 리그 오사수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컨퍼런스 리그 페이즈 코펜하겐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습니다. 에이티는 직전 리그 레가네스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는데 주중 챔스 리그 페이즈 릴과의 홈 경기에서는 삼 대 일로 패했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에이티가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삼 점 일사 대 이 점 삼칠로 역배당입니다. 베티스는 이겨야 할 상대와 비겼고 에이티는 역전패를 당하며 팀 분위기는 좋지 않을 건데요. 홈에서의 초반 우세를 지키지 못한 결과인데 그 여파가 이번 경기까지 영향을 줄지가 관건입니다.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데 퇴장이나 피케이 등의 변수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매치이고 직전 레가네스전 레드카드가 경고로 다시 바뀌며 이번 매치 출장이 가능해진 그리즈만의 에이티이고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던 로셀소가 부상 결장이 있고 까르발류도 부상으로 경기력에 기복이 있는 베티스입니다. 베티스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십일 위 소시에다드와 팔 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리그 지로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리그 페이즈 마카비 텔아비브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오사수나는 직전 리그 베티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소시에다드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칠육 대 사 점 칠일로 정배당입니다. 시즌 초반 부진하던 소시에다드가 차츰 기운을 차려가고 있고 오사수나는 바르셀로나를 꺾기도 했지만 발렌시아와 비기기도 하며 들쭉날쭉한 오사수나입니다. 소시에다드의 오야르자발이 직전 지로나전에서 시즌 마수거리 골도 넣었고 쿠보도 부상에서 돌아와 폼을 올리고 있어 팀이 안정을 찾아가는 중이고 오사수나는 부디미르가 사 득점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데요. 소시에다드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득점력이 부진해 빈공을 벗어나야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오사수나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이 무 이 패로 아직 승리가 없다는 게 원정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인데요. 상성과 반등을 하고 있는 소시에다드의 무게가 기우는 느낌입니다. 소시에다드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라리가 일곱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